안녕하세요. 동명대학교 교수학습지원센터입니다. 2022년 우수 비교과 프로그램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는 다양한 학습 나눔을 위해 CTL서포터즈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CTL 서포터즈는 교수학습지원센터 프로그램에 다양한 활동 경험을 가진 학생을 선발하여 학습법 프로그램 운영을 도와주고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다양한 학습 나눔을 실천하는 CTL 이끄미 프로그램입니다. CTL 서포터즈는 학기별로 운영되며 매학기 초 3월, 9월 미래교육 플랫폼을 통해 온라인 신청을 받습니다. 총 10명의 서포터즈가 면접을 통해 선발됩니다. CTL 서포터즈는 매주 정기 모임을 통해 서포터즈 교육을 받습니다. 활동 중에는 CTL 프로그램 참여 및 행사 지원을 하며 온 오프라인 홍보를 진행합니다. SNS 활동, 홍보물 제작, 홍보, 페스티벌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합니다. CTL 서포터즈 활동 시 활동 지원금이 지급되며 스터디실, 콘텐츠 제작실 등 활동에 필요한 대여가 가능합니다. 활동이 종료될 시 우수 서포터즈 시상, CTL 서포터즈 수료증, 비교과 마일리지 등 다양한 혜택을 받습니다. CTL 서포터즈 주요 활동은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됩니다. 온 오프라인을 통한 홍보 활동, CTL 서포터즈와 함께하는 CTL 페스티벌, 교수학습지원센터 홍보 영상 제작, 학습법 프로그램을 참여합니다. 먼저 홍보활동입니다. 홍보활동에 앞서 각 프로그램들의 홍보물을 제작합니다. 포스터, 카드뉴스와 같은 자료를 제작하여 홍보에 사용합니다. SNS를 활용하여 온라인 홍보활동을 실시합니다. 학과단체 대화방, 카카오톡 오픈 채널, 인스타그램, 에브리타임, 유튜브, 홈페이지 등 다양한 경로를 활용하여 홍보를 진행합니다. 오프라인 활동으로는 CTL 서포터즈와 함께하는 CTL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CTL 페스티벌은 교수학습지원센터 학습지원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알리는 학습 나눔 행사입니다. 행사를 위해 서포터즈들은 다양한 활동을 준비합니다. 행사에 필요한 간식 및 문구 포장, 게임, 메타버스 맵 제작, 안내판 제작 등과 같은 준비를 진행합니다. 또한 원만한 행사를 진행을 위해 리허설을 진행합니다. 2022학년도의 학기별로 CTL 서포터즈와 함께하는 CTL 페스티벌을 진행하였습니다. 참여자들의 반응 또한 뜨거웠습니다. 1학기에는 433명, 2학기에는 530명이 참여하여 총 963명이 참여하였습니다. 만족도 결과 역시 높은 결과로 나왔습니다. 비교과 정보에 대한 것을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교수학습지원센터가 무엇인지 알았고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등과 같은 참여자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CTL 서포터즈는 교수학습지원센터 홍보 영상 제작을 진행합니다. 촬영 회의를 통해 영상 주제를 선정합니다. 이후 각자가 맡은 부분에서 촬영을 진행하고 제작을 진행하게 됩니다. 홍보 영상이 완성된 후엔 교수학습지원센터 유튜브에 게시하여 학생들에게 공유합니다. 다음은 학습법 프로그램 참여입니다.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학습법 프로그램에 참여 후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과 소통하여 프로그램에 부족하거나 필요한 부분을 담당자에게 피드백하여 원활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자신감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의심돼서 시도도 못 해본 것들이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하나씩 해보게 돼 실패할까봐 두려운 일을 시도해볼 수 있는 힘이 생겼고 많은 것들을 얻게 돼 좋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다. 이와 같이 CTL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많은 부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효과성 및 향후 발전 계획입니다. 첫째, 활동을 통하여 참여자들의 역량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어 대학생활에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둘째, 온라인과 오프라인 정기 모임을 통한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중도 탈락 없이 효율적인 프로그램이 진행되어 질 향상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셋째, 매주 정기적인 모임을 통하여 효율적인 서포터즈 활동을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회의를 통해 도움이 필요한 부분과 홍보와 관련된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넷째, 교수학습지원센터 SNS 연계를 통해 서포터즈 활동이 종료된 이후에도 SNS를 통해 지속적인 안내 및 홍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학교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CTL 서포터즈는 교수학습지원센터 프로그램에 다양한 활동 경험을 가진 학생을 선발하여 학습법 프로그램 운영을 도와주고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다양한 학습 나눔을 실천하는 CTL 이끄미 프로그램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